안녕하세요. 스마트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선불유심 개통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사용할 유심을 근처 편의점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KT망은 바로 유심, LG망은 모두의 유심 원칩이 필요합니다. 바로 유심은 CU, 이마트24, GS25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고, 모두의 유심 원칩은 이마트24, 스토리웨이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 사용할 핸드폰이 KT 미납폰이라면 LG망으로만 가능하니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안내대로 셀프 개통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을 설치합니다. 바로 유심은 K망, 원칩은 L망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어플을 실행한 다음 신규 개통과 선불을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만약 여기서 막히신다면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링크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 2858091, 2858091을 입력합니다. 회원명에 경땡민이 나타나는지 확인한 다음 나머지 정보들을 작성합니다. 이어서 희망번호 끝 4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등록합니다. K망은 8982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 L망은 U8680과 같은 모델 코드 8자리 숫자의 일련번호를 입력합니다. 좌측에 있는 사진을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증빙서류 촬영 단계는 다음 단계를 클릭해서 생략하고 이름과 서명을 정자로 바르게 작성합니다. 위 과정대로 개통 신청을 완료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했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최대한 빠르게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는 선불폰, 선불유심을 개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